할렐루야, 민수기 광야에서 오전 전도사입니다. 시내산에서 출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까지 가는 도중에 세 곳을 지나쳤습니다. 다베라, 기브로 핫다와 하세롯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 곳을 지나는데 대략 일 년의 세월이 걸린 것입니다. 그리고 도착한 곳이 본문의 가데스 바네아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 본문의 배경 가데스 바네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으로 뼈아픈 장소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왜 죽을 수밖에 없었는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란 광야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진입하기 직전 가데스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탐지하고 돌아와 정탐한 사실을 근거한 보고로 모두 정탐꾼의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에서 의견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이 사건을 다루고 있는 또 다른 병행 본문인 신명기 일 장 이십이 절에는 가나안으로 정탐꾼을 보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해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가나안 땅에 대한 정탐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른 것이 아닌 이스라엘 공동체의 요청이었습니다. 정탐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땅을 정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지만 믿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원대로 정탐꾼을 보내게 허락하셨습니다. 정탐꾼으로 선정된 열두 명의 명단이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정탐꾼으로 선출된 지파의 지도자들이 이전에 인구조사를 감독하고 제단에 예물을 가져왔던 하나님께서 직접 모세에게 명령하여 세우셨던 지도자들과는 다른 인물인 정탐의 지도자들은 지파별 결정에 따라 자체적으로 세워진 선출직이었습니다.
모세는 열두 명의 정탐꾼을 향해 단 몇 가지를 알아보도록 명령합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 정탐하라. 곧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많은지 적은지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와 사는 성읍이 진영인지 산성인지와 토지가 비옥한지 메마른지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담대하라. 또 그 땅의 실과를 가져오라 하니 그때는 포도가 처음 익을 즈음이었더라. 그에 따라 정탐꾼들은 사십 일 동안 면밀하게 조사를 하게 되고 이후 귀환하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회중에게 과일들을 보여주며 정탐 보고를 하게 됩니다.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힘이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헤딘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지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정탐꾼들의 보고를 접하게 된 이스라엘 공동체는 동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정탐꾼 중에 하나였던 갈렙이 나서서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며 그들을 진정시키며 격려하였습니다. 갈렙의 이 말은 여호와의 약속을 굳게 믿는 신앙에 기초한 말입니다. 하지만 곧바로 나머지 정탐꾼들이 또 다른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갈렙의 설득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정탐꾼들은 절대로 그들을 이길 수 없다며 그것도 모자라 그 땅이 사람들을 삼키는 땅, 곧 그 땅을 얻고 지키기 위해서는 수많은 사람이 생명이 담보되어야 한다는 악평까지 덧붙입니다. 거기에서 한술 더 떠 가나안 땅 원주민들을 묘사하기 위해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까지 운운합니다. 네피림은 노아 시대부터 그 명성을 떨치던 거인족으로서 정복과 수탈을 일삼던 난폭한 무리를 가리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탐꾼들이 잘못 본 것이 아니라 현실을 정확하게 본 것입니다. 그런데 압권은 자신들을 포함한 이스라엘 공동체 지체들을 가리켜 비하하며 스스로 그들과 비교하여 메뚜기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메뚜기처럼 가나안 사람들에게 잡아먹힐 존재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는 전쟁도 하기 전에 이미 정신적으로 패배한 자들의 연약한 소리이며 열 정탐꾼의 보고에는 신앙적인 요소가 한마디도 첨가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정탐 결과가 부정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정탐꾼들은 분명히 사물을 인식할 수 있는 두 눈을 지니고 있었지만 하지만 그들은 정작 중요한 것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눈이 감겨 있었습니다. 그들의 불신앙이 그들의 눈을 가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린 다윗도 키가 큰 골리앗을 믿음으로 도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 사람과 비교하여 메뚜기 컴플렉스가 있었습니다.
십사 장은 바란광야 가데스에서 불신앙적인 열 정탐꾼의 나쁜 보고를 받은 온 이스라엘 회중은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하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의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그들은 우리 먹이라. 이는 손쉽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다는 확신에 찬 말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을 하나님의 약속에 비추어 보았으므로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서는 믿음의 사람, 진실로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는 충성된 사람, 그러한 믿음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땅입니다. 기독교는 한마디로 믿음의 종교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들이 수행해야 할 전쟁은 단순히 무기와 병력에만 의존하는 일상 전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건설이라는 거룩한 목적을 지닌 영적인 전쟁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들에게는 군대의 대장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으셨기에 주저하거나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낱 메뚜기 떼로 전락시키는 큰 잘못을 저지르고야 맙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확신하지 못했던 그들에게는 자신들의 미약함과 상대의 강함만 보일 뿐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하나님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 자신을 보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모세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만든다면 모세 편에서는 좋은 소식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모세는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멸하시면 애굽 백성이 듣고 가나안 백성들과 세계 모든 나라에게 전하게 됩니다. 이를 들은 여러 나라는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인도할 능력이 없어서 죽였다고 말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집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기도는 자신의 체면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라는 충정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탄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지 않으십니다. 이십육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이곳 가데스 바네아 사건으로 인해 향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에 소요될 삼십팔 년간의 광야 생활 및 그 광야 생활 중 받게 될 징계의 원인과 그 징계의 세부적 사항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 보고에 동조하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은 하나님을 멸시한 범죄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정탐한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사십 년간 그 죄악을 담당합니다. 오직 믿음의 말을 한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생존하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강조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유랑 기간을 친히 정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시에 죽이시지 않고 사십 년간의 기간에 걸쳐 그들을 징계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은 성화의 훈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오 절 마지막 부분에 이에 이들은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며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쳐들어갔습니다. 이스라엘은 막무가내로 서둘러 금지된 땅으로 올라갔습니다. 이 산은 가데스 근처의 호르산으로 이 산지에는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은 전쟁에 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패하고 호르마까지 도망치게 됩니다. 그들이 그래도 산 꼭대기로 올라갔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말렉인과 산간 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산 아래 있었던 사실은 여호와께서 산에 오르는 자 가운데 함께 계시지 않았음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지 않고 자신의 고집과 주장을 하나님의 권위 위에 둔 자에게는 늘 실패만 따를 뿐입니다. 이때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징계코자 사용하신 심판의 도구라 할 수 있습니다. 저주라는 뜻의 호르마는 훗날 이스라엘이 재탈환하여서 시므온 지파에게 분배하였지만 가나안 정복의 첫 교전이라 할 수 있는 이곳에서의 패배로 가나안 주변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깔보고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를 거부한 자는 세상으로부터 치욕과 멸시를 당하게 됩니다. 마무리합니다. 애굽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에 의하면 죄된 세상을 의미합니다. 광야는 사도행전 칠 장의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가나안은 자연스럽게 영원한 천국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라져갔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것은 오늘날 성도들이 천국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린 그것은 믿음의 싸움에서 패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 보고에 무조건 부정적으로 본 것이 아닙니다. 이 열 명의 정탐꾼은 정말 사실대로 보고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객관적으로 보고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아갑니다. 아무도 그런 삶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불신앙이라고 합니다. 성도들이 현실만을 생각하게 될 때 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갈렙이 가나안 땅의 젖과 꿀만 보고 아낙 자손을 보지 못했는가요? 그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아낙 자손의 강함과 키가 크고 많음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현실을 보는 또 다른 관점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영적인 믿음의 시선이며 신앙적인 관점입니다. 갈렙의 판단은 말씀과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의 현실을 보았고 그 땅을 정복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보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에 근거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으로 마칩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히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